안녕하세요. 클렘의 게임 이야기 클렘입니다. 예, 오늘은 왜 딜러분들이 화기 빌드를 쓰시는, 그쵸? 딜러분들이 왜 이렇게 만약 그 방패를 많이 들고 다니는지 궁금해 하실 거예요. 뭐 여러 이유가 있겠죠? 방패로 조금이라도 상대방에게 들어오는 딜을 더 버틴다거나 쓸 게 없어서? <laughs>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아마 이걸 겁니다. 방패를 들고 오른쪽 각을 본 상태에서 상대방은 저를 못 보고 저는 상대방을 보는 상태로 쏠 수가 있어요. 예, 그걸 저는 우각이라고 부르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그거를 위해서는 배율이 필요해요. 돌소의 배율, 치명타확률 3.4배율 거 쓰겠습니다. 이거 쓰고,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있죠. 이렇게. 그럼 우측각을 보시고 방패를 낍니다. 그리고 나서 이분을 때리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동차가 맞죠? 그렇죠? 여기 자동차가 맞죠? 이분을 조준해서 때리는데도 자동차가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 탭키를 누릅니다. 저분이 맞죠? 근데 저분은 어떻게 될까요? 저를 못 봅니다. 저를 쏘고 싶어도 못 쏴요. 쏘네? <laughs> 제가 한번 어떻게 보이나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 우각 한번 해주시겠어요? 방패 피시고. 그쵸? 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저분은 날 봐. 봐서 내가 맞죠? 근데 안 보여, 나는. 저분을 쏘고 싶어도 못 쏩니다. 예, 저는 우각이라고 불러요. 아, 실전으로 이제 다크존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크존에서 예를 들어 이런 엄폐막이 있다면 상대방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무리 조준을 해도 맞출 수가 없어요. 맞출 수가 없죠. 이거를 확대를 해서 때리면은 바로 방패가 날아가고 이렇게 사격이 가능해집니다. 자, 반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로 글라썸님이 우각을 사용하시고 저는 글라썸님이 여기 계신지도 몰라요. 안 보이죠? 근데 글라썸님은 저를 이렇게 맞힐 수가 있죠. 맞는 건가요? 아, 예. 그쵸? 맞죠? 무지하게 아프죠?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근데 저는 절대로 못 때립니다.